달빛 이야기. 예전 고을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있었다. 사는 곳은 큰 기와집에 항상 곡가는 곡식이 넘쳐나고 부인과 아들딸도 건강하니 부자는 살아가는 데 있어 걱정이 하나도 없었다. 오히려 걱정이 하나도 없어서 사는 게 재미없을 정도였다. 어느 화창한 여름날, 부자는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밖에서 담배를 태우고 있었다. 그때 때마침 지나가던 박물장수가 물건을 팔러 부자에게 접근했는데 그는 세상 돌아다닌 얘기를 하다가 우연찮게 옆마을에 예쁜 과부댁에 관한 얘기까지 하게 되었다. 옆마을에 피부가 백옥같이 흰 과부가 있는데 입술 또한 붉어서 마치 산딸기를 먹은 것 같다니까요. 아, 얼굴뿐이겠습니까? 몸매 역시 어쩜 그리 좋은지 하늘하늘하니 멀리서 보고 있자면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았어요. 헌데 어찌 그리 예쁜 사람이 아직까지 과부로 있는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부자는 그 소리를 듣자마자 박물장수에게 행화를 건네며 과부에게 가서 자신에 대한 얘기를 잘해달라고 신신당부했다. 생각지도 못한 돈을 받은 박물장수는 알겠다고 말하며 그 길로 과부네 집으로 향했다. 그리고 도착하자마자 부자에 대한 얘기를 꺼내면서 한번 만나보라고 과부를 꼬드겼다. 아니, 유부남이건 아니건 우선 부담 갖지 말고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친구나 하라고 말해주는 거야. 아, 그리고 그 사람이 옆마을에서 제일 가는 부자라니까? 그리고 친해지면 나중에 살림살이 하는데 쓰라고 돈, 돈을 보태줄지도 몰라. 가뜩이나 여자 혼자 살기 힘든데 그리 되면 좋지 않겠어? 오랫동안 혼자 외롭고 힘들게 살아서인지 과부는 박물장수의 말에 쉽게 넘어갔다. 그리하여 그날 저녁, 부자는 박물장수가 알려준 대로 고개를 지나 과부네 집으로 갔다. 직접 가서 실물을 보니 박물장수가 말한 대로 과히 절세미인이라 불릴만 했다. 때문에 보자마자 첫눈에 반한 부자는 이후 과부네 집을 작은 집으로 정해놓고 매일같이 들락날락거리게 되었다. 두 집 살림을 시작한 것이었다. 부자는 매일 저녁, 저녁밥을 먹자마자 사랑채로 향했다. 그러고는 안으로 문을 걸어 잠그고 뒷문으로 빠져나갔는데 이는 부인에게 들키지 않고 과부를 만나기 위해서였다. 그렇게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과부를 찾아가 사랑을 나누던 어느 날 밤, 늦은 시간 산길을 걸어온 부자에게 과부가 말했다.
뒷산을 걸어오실 때 무섭지 않으셨나요? 백여우가 여자로 둔갑해 사람을 홀려 간을 빼먹는다는 말을 들었어요. 혹시 저를 만나러 오시다가 변을 당할지도 몰라 걱정이 되네요.
네, 그런 소리는 수없이 들었지. 한술 더 떠서 살쾡이에 호랑이, 도깨비까지 나온다고 말이야.
헌데 나는 간담이 커서 아무것도 무섭지 않으니 걱정 말게. 또 무섭다고 하면 어찌할 텐가? 아무리 무서워도 자네를 만나지 못하는 슬픔보다는 낫네. 둘이 이렇게 내로남불로 꽁냥꽁냥 거릴 동안 부인은 점점 남편을 의심하기 시작했다. 근래 돈이 없어지는 것도 그렇고 매일같이 사랑채에 가는 것도 의심이 되고. 그래서 그녀는 하루가 멀다 하고 집에 찾아와 남편과 이야기를 나누는 박물장수를 불러 채근했다.
그동안 살림이 야금야금 축나고 있어 살피고 있었네? 설마 자네한테 물건을 산다고 그 많은 돈을 썼을 리는 없을 테고. 그래서 내 생각에는 아무래도 영감이 두 집 살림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떤가? 내가 생각하는 그것이 맞는가? 사실대로 말하게. 사실대로 말한다면 매질은 하지 않고 곱게 보내주겠네.
위험이 느껴지는 말투와 행동에 박물장수는 그동안 있었던 일을 술술 불었다. 그러고는 인사를 하며 주랭랑을 치듯 떠났는데 그의 말을 듣고만 있었던 부인은 속에서 열불이 터져 죽을 것만 같았다. 부인은 당장 과부를 찾아가 살림을 박살내고 머리채를 쥐어뜯고 싶었다. 하지만 그리 한다고 해서 해결될 일이 아니었다. 그래서 우선 남편과 과부의 사이를 떼어낼 확실한 방법이 생각날 때까지 모른 척할 계획이었다. 이윽고 밤이 되자 저녁을 먹은 부자는 언제나처럼 사랑채로 갔다. 그리고 나서 뒷문으로 빠져나와 옆마을로 가는 산길로 향했는데 먼 곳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부인이 그를 뒤따라갔다. 하지만 산은 생각보다 가파랐고 부자의 걸음은 매우 빨랐다. 그래서 열심히 부자를 따라가던 부인은 언덕에서 그만 힘이 빠져 주저앉고 말았다. 하지만 자신의 부인이 따라올 줄은 꿈에도 몰랐던 부자는 더더욱 속도를 내 옆마을로 향했다.
꽃 같은 나이에 시집와서 아들, 딸 낳아주고 시부모님 공경하며 내조했는데 이제 와서 딴 살림이 웬 말인가. 아이고 원통해라. 귀신은 뭐하나 저런 인간 안 잡아가고.
그때 등 뒤에서 말소리가 들렸다.
제사 한 번만 지내주면 내가 잡아갈게.
음산한 목소리에 깜짝 놀란 부인이 아무 말도 못하자 소복 여인이 이어서 말했다.
내 남편도 바람이 나서 딴 살림을 차렸지. 그래서 나는 원통한 맘에 목을 메어 자살했어. 하지만 오히려 남편은 잘 됐다는 듯이 그 여자와 같이 잘 살더라. 결국 나는 아무도 제사를 안 지내주니까 이렇게 떠돌이 귀신이 됐지 뭐야. 그러니 내 제사 한 번만 지내줘. 그러면 나는 저승길로 갈 수 있어. 당신의 소원을 들어줄 테니 제발.
부인은 여전히 무섭고 떨렸지만 정신을 부여잡고 생각했다. 아무리 미워도 자신과 함께 평생을 살아온 내 남편 아니던가.
그래서 그녀는 귀신에게 남편을 저승에 데려가지는 말고 딴 살림만 못 차리게 해달라고 말했다. 소복여인은 나타날 때와 마찬가지로 갑자기 사라져버렸다. 여인이 사라지자 부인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고 일어나 천천히 집으로 돌아갔다. 다음날 부인은 아침 일찍 일어나 제사 음식을 준비했다. 그리고 음식을 가지고 어제 그 언덕으로 올라갔는데 거기에는 어두워서 간밤에 보지 못했던 무덤이 하나 있었다. 무덤은 아무도 돌보지 않아서인지 풀이 무성했다. 부인은 그 앞에 음식을 내려놓고는 제사를 지냈다. 한편 남편은 그날도 저녁을 먹고 옆마을로 가기 위해 집을 나섰다. 열심히 걸어서 어느덧 부인이 제사를 지내던 장소에 도착했는데 거기에는 하얀 옷을 입은 처녀가 사뿐사뿐 걸어가고 있는 것이 보였다. 곱게 빗은 머리에는 비녀를 질렀고 달빛에 하얀 옷은 춘춘하게 빛나는 게 마치 선녀 같았다. 산속에 있을 것 같지 않은 아름다운 분위기를 풍기는 처녀에게 홀려버린 남편은 과부도 잊은 채 처녀의 뒤를 따라가기 시작했다. 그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처녀는 점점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더니 어느새 아담한 초가집 앞에서 멈춰섰다. 그러고는 그곳에 서서 뒤따라오는 부자를 손짓으로 불렀다. 그녀는 안으로 들어가서 같이 놀자고 속삭이듯 말했는데 부자는 속으로 이게 웬 떡이냐 라고 생각하고는 처녀를 따라 방 안으로 들어갔다. 방에는 제사상에서 볼 듯한 음식들과 술 한 병이 놓여 있었는데 둘은 그것들을 먹고 마시며 재미있는 시간을 보냈다. 그러다가 술을 많이 마셔서인지 부자는 순식간에 정신을 잃어버렸다. 이튿날 아침, 잠에서 깬 부자는 산속 평평한 무덤 위에 웃통을 벗은 채로 누워있었다. 아담한 초가집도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던 상도 보이지 않았다. 그리고 선녀 같았던 여인의 모습도 온데간데 사라지고 없었다. 이런, 내가 어젯밤에 처녀 귀신에게 홀렸었나 보다. 뒤늦게 귀신에게 홀려 산속에서 하룻밤을 지낸 걸 알게 된 부자는 걸음아 날 살려라 하며 집으로 돌아갔다. 그러고는 산속에서 또 귀신을 만날까봐 무서워 과부댁에는 두 번 다시 가지 않았다고 한다. 백제는 간통한 여인을 노비로 삼았으며 고려시대에는 아내가 간통한 경우 상대편 남자를 죽이고 처를 내쫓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에 이르러서야 간통에 대한 처벌이 남녀 모두 동일하게 적용되었는데요. 본장 팔, 구십 대의 형벌을 남녀 모두에게 부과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조선 후기가 되자 형벌이 더욱 강해져 양반 부녀자는 교수형에, 일반 양녀는 관비로, 천인은 유배형에 처해졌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조선시대의 간통에 대한 처벌이 유례없이 엄하였던 것은 정절의 훼손을 지극히 중대한 사안으로 취급하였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상 달빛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